성경통독 출애극기 33장에서 34장. 신의 산을 떠나라고 명하시다. 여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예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사하여 내 자손에게 주기로 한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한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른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고둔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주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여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고둔 백성인즉 내가 한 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랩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회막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와를 호 악무하는 자는 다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다 일어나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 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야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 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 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너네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친히 가리라 하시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셨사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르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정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주께서 우리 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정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미니라. 모세가 이래되원하건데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파리라. 나는 은혜 베풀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극휼의 여길자에게 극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두 번째 돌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시되 너는 돌판 돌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두를 처음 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두그두 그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자리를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삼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소서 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다시 언약을 세우시다. 여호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라. 나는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내 앞에서 아무리 사람과 가난 한 사람과 햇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휘 사람과 여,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에 주인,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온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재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산의 상을 찍을지어다. 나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와는 호 질투라. 이르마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게절을 지키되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아비벌그 절기에 이랫 동안 무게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비벌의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난 수컷 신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여새 동안이라고 이끄 일곱째 날에는 쉴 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 지며 칠칠절 곧 맥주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여와 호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내 하나님을 배려고 올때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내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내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일 사십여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신내산에서 내려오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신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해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